이것은 시가 아니다. 이 글을 읽고 감동하거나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. 하지만 내심 누군가 이 글을 시 외워서 발- 낭송하기 시간에 발표해주면 좋겠다. 하지만 이 글은 시가 아니기 때문에 시 외워서 낭송하기 시간보다는 의미의 글 외워서 읽기 시간에 어울릴 것이다. 그런데 보통 그런 시간은 없기 때문에 안타깝다. 누군가 이 글을 외워서 시 외워서 낭송하기 시간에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고 싶다면 이 글이 시라고 거짓말을 하거나 시 외워서 낭송하기 시간에 참여자들에게 양해를 구해야 할 것이다. 나는 토끼다, 나는 토끼가 아니다처럼 약간 연장선상인데 어, 세상에 되게 많은 글들이 있잖아요. 근데 어떤 건 시고 어떤 건 시가 아니잖아요. 근데 그거를 판가름하는 거는 그 글의 주인이 결정, 그 주인의 결정에 달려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재밌어서 그럼 내가 시를 쓰고 시가 아니라고 하면은 시가 아닌 걸까 하는 생각에 어, 이 글이 시가 아니라고 말하는 내용뿐인 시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만들게 됐습니다. 근데 이 시를 또 지금 낭독해서 읽게 되니까 되게 남다르네요, 기분이. 시가 아닌데. <laughs> 죄송해요, 시가 아닌 걸 읽어버렸네.